사실 오늘 설교 제목과 동일한 제목이 러시아의 유명한 작가 톨스토이가 쓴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단편 소설이에요. 읽어보신 분들 계실 텐데 이 소설에 나오는 주인공은 천사 미하일이죠. 영어 발음으로 미카엘이지만 러시아 발음으로 미하일인데, 한 여인의 영혼을 거두어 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땅에 내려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이 미하일을 보면서 제겐 아이가 있습니다. 아이를 두고 갈 수 없어요. 제가 가면 이 아이는 죽고 말 거예요. 이렇게 간청하는 것을 외면하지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벌로 미하일에게 하나님은 세 가지 질문, 곧 사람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는가? 그리고 사람은 자기 미래를 알 수 있는가? 마지막으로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찾을 때까지 너는 땅에 머물러 있어라. 이런 벌을 주시죠. 그래서 세상에 내려온 미하일은 교회 건물 옆에서 웅크리고 있던 알몸의 자신을 시몬과 미트료나 부부가 대접하는 것을 보고, 아하, 사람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구나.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다 허락하셨구나. 이것을 깨닫게 돼요. 또 금방 죽게 될 신사가 1년을 신어도 닳지 않는 구두를 주문하는 것을 보고 미하일은, 아하, 인간에게는 자기 미래를 볼 수 있는 능력이 없구나. 이것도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엄마를 잃은 아이들을 사랑으로 키우는 한 부인을 보면서 사람은 사랑으로 사는구나. 이 사실을 깨닫고 하늘로 돌아가게 돼요. 여러분, 뭐니 뭐니 해도 돈이 아니라 사랑이 있어야 우리 사람은 살 수가 있는 거라고요. 여러분은 사람은 무엇으로 산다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이번에 미국에 가 있는 동안 애틀란타에 있는 존스크릭 한인연합 감리교회를 방문했어요. 예배를 드렸지요. 그곳을 담임하시는 목사님이 저보다 3살 많은 신학교 동기여서 마침 또 그때가 추수감사주일이어서 터키 칠면조 요리를 준비했다고 해서 오랜만에, 아니죠, 처음으로 <laughs> 그런 미국 교회 문화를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안타깝게도 그 목사님 사모님이 2년 전에 암 선고를 받으셨더라고요. 그냥 암 선고 받으신 게 아니라 한 달밖에 살 수 없다는 선고를 받으신 거예요. 그런데 2년이 지난 지금까지 열심히 살고 계세요. 하나님 은혜로 사신다는 말씀을 듣고 마음이 무척 아팠습니다. 새로운 기도 제목을 받아가지고 왔죠. 여러분, 우리가 은혜로 산다는 말을 참 잘해요. 은혜로 산다. 은혜로 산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만약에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죽지 않고 살아있다. 그 생명의 연장만을 은혜로 바라본다면 그 생명이 끊어지는 순간 은혜도 끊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산다고 하는 말의 진짜 의미는 인간의 수명을 보고 사는 게 아니라 참 생명의 근원이신 영원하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고 산다는 말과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건강하거나 아름다울 때, 자기 힘으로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이 느낄 때에는 그 은혜가 잘 보이지 않더라고요. 인생에 고난의 먹구름이 밀려오고 사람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것들과 마주하게 될 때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다시 하나님 은혜를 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도 때로는 유익이 되는 거예요. 사람은 오직 하나님 은혜로 삽니다. 여러분의 모든 고난 속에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살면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하고 죽는다면 그 사람은 살아있어도 이미 죽은 것과 똑같은 삶을 사는 거라고요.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 14절에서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무슨 돈을 빚졌다는 게 아니라 왜 모든 사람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이 고백을 하는 걸까요? 복음을 알지 못해서 과거에 죽어갔던 자기 모습을 생각할 때 나 혼자 구원받고 끝나는 게 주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바울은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누구든지 복음을 들어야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바울은 그것이 내가 지금 이 땅에 살아있는 목적이다, 이유다, 이걸 깨달았기 때문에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해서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내가 빚진 자야, 사랑이 빚진 자야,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어지는 15절을 보니까 바울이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이런 말을 하거든요. 여러분, 로마서를 읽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말이 조금 어색해요. 왜냐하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처음에 어떻게 문안 인사를 하는가 하면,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부르심 입은 자들이야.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야. 이렇게 말했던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복음을 전할 거야, 이 말을 하는 거거든요. 복음을 오해하거나 아예 복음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면 모를까, 이미 복음을 알고 그 은혜를 누리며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무슨 복음을 다시 전하겠다는 걸까요? 혹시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어떤 문제가 있어서 다시 복음의 진수에 대해서 바울이 가르치려는 걸까요? 그런데 사도행전 18장을 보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가 등장하거든요. 이 부부가 바로 로마교회 성도였습니다. 원래 로마에 살던 유대인들이었는데 사도행전을 보면 그들 부부가 로마 글라우디오 황제의 유대인 추방령에 따라서 고린도로 피난 온 사람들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글라우디오 황제 때 로마 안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추방시켜버립니다. 그때 함께 쫓겨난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가 바울을 만났을 때 그들은 이미 신실한 그리스도인, 어디 출신? 로마 교회 출신의 그리스도인이었다고요. 이처럼 로마 교회는 바울이 로마서를 쓰기 전부터 존재하고 있었고, 또 로마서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과 존경을 받던 교회가 로마 교회고 로마 교회 성도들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고 말한 것은 적어도 그들이 여러분처럼 복음에 대해 잘 모르거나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복음의 본질을 왜곡했기 때문은 아니란 거예요. 여러분처럼 은혜 받은 성도고 구원받은 성도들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왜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복음의 본질에 대해 말하려는 걸까요? 사실 바울은 오래전부터 로마에 가기를 원했거든요. 로마에 가는 게 최종 목적이 아니라 로마를 거쳐서 당시 땅끝으로 알려진 스페인, 성경에는 서바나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스페인 지역까지 가기를 원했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안디옥 교회처럼 안디옥 교회가 바울의 1차, 2차, 3차 선교 활동을 지원하잖아요. 스페인까지 가려는 자기의 선교 활동을 지원할 수 있는 전초기지가 필요했고 로마 교회가 그 역할을 감당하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가르쳐온 복음의 내용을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자세히 공개함으로써 그들을 아하, 바울 선생님은 정확한 신앙을 갖고 계신 분이야. 복음에 대한 이해가 명확하신 분이야. 자기의 사역에 동참하도록 준비시키려는 의도를 가지고 로마서를 기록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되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믿음이 없거나 믿음이 불완전한 사람만 들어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일지라도, 로마교회 성도들일지라도, 저와 여러분일지라도 복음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항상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왜일까요? 우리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이에요. 언제든지 잊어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의 본질을. 그래서 우리는 로마교회 신실한 성도들도 복음에 대해서 들어야 했다는 것을 주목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를 잊어버리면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떡으로 사는 것처럼 얼마든지 착각하도록 세상은 우리를 흔들기 때문이에요. 겸손한 마음으로 아, 저거 다 아는 말씀이야 이러지 말고요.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을 항상 겸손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일용할 양식으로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복 있는 사람이에요. 말씀이 송이꿀보다 단 사람이. 그런데 이어지는 16절을 보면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한 이유가 보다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읽고 있는 한글 성경에는 번역되지 않았지만 헬라어로 기록된 16절을 보면 왜냐하면이라는 뜻의 가르라는 접속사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문맥의 흐름상 15절과 16절은 단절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앞선 15절에서 내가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하는 것에 대한 직접적인 근거가 되는 게 16절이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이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15절과 16절은 본래 한꺼번에 읽어야 하는 말씀이라고요. 가르, 왜냐하면 이 단어를 살려서 두 절을 붙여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왜냐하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이야. 이 말이거든요. 여기서 부끄러워하다로 번역된 헬라어는 부끄러움이라는 뜻의 에스코스라는 단어 앞에 강조를 나타내는, 더 강하게 표현할 때 쓰는 전치사 에파이가 결합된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부끄러움이 아니라 사람이 쉽게 감당하기 힘든 수치스러움을 의미하는 거라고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그렇다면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하게 말하려는 바울이 복음이란 절대 우리를 수치스럽게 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부터 힘줘서 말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는 종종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는 것은 부끄러워하면서 정말 부끄러워할 것에 대해서는 오히려 무덤덤해질 때가 있기 때문이에요. 주님의 마음과 어긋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한 이유는 우리는 복음의 능력 안에서 존재적으로 이미 모든 부끄러움이 다 사라진 사람이야. 이 말을 강조하려는 의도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언제 부끄러워하시고 언제 당당하십니까? 2주 전에는 제가 필라델피아에 있었거든요. 미국 국내선을 타고 애틀란타에서 보스턴을 거쳐서 필라델피아로 갔어요. 그래서 주일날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한인교회가 없어서 한 장로교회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도 구글에 보면 이렇게 평점이 있어요. <laughs> 교회에도 평점이 있더라고요. 복음적인 교회고 좋은 교회다. 역사도 한 300년 가까이 된 교회고 성도들도 많다 그래서 그 교회로 갔죠. 미국에 가면 진짜 이상한 교회들이 많아요. 예수님을 믿는 것처럼 이렇게 써놓고선 엉뚱한 것을 이렇게 예배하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검증된 교회로 갔어요. 그런데 예배를 드리러 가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가보니까 머리가 까만 사람은 저 혼자예요. 심지어 필라델피아에 흑인들도 많이 있는데 한 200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는데 다 백인이고 저 혼자 동양인이에요. 그런데 그곳의 예배는 그 목사님이 설교를 하기 전에 갑자기 아래로 내려오시고 성도들도 자리에서 일어나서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다 악수하고 인사하는 거예요. 얼마나 당황스러웠는지 말도 잘 못하는데. 사람이 영물이라 그러잖아요. 이분들이 이 환하게 웃고 인사하는데 저를 이렇게 이방인 취급하는 게 느껴져요. 느껴져요. 저 사람이 여기 왜 온 거야? 이게 느껴져서 마음이 굉장히 불편했어요. 아이러니하게도 그날 설교 본문 말씀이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 구절로 시작되는 시편 133편이었다고요. 나중에 미국에 계신 분들이 우스갯소리로 하시는 말씀이 미국 안에 여전히 노골적으로 차별이 존재하는 곳이 있다면 그곳은 교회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백인은 백인들끼리 예배드려야 편한 거예요. 흑인은 엉덩이 막 흔들고 찬양하면서 흑인들끼리. 그러니까 하면은 아시안들은, 동양 사람들은 또 동양 사람들끼리 그렇게 예배드리는 게 일종의 문화라는 거죠. 제가 그걸 모르니까 백인들 예배드리는데 가가지고 이방인이 된 거예요. 물론 생각해 보세요. 언어가 안 통하면 언어의 차이로 인해서 따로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그건 이상한 게 아닙니다. 하지만 그 바탕에 나와 피부색이 다른 사람에 대한 편견이라든지 차별이 깔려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장벽을 다 허무시고 하나 되게 하신 교회 안에서 여전히 피부색으로 인해서 또는 빈부, 지위 고하에 따라서 사람 사이에 장벽을 만들고 그것에 기대어 사는 사람이 있다면 그게 정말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그게 부끄러운 일이에요. 반대로 우리는 부끄러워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 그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가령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 믿음을 조롱하면서 예수 믿는데 왜 사는 게 그 모양이에요? 아니, 예수님 잘 믿는데 왜 그런 일이 생겼어요? 그럴 때 있잖아요. 그때도 여러분 마음이 평안합니까? 그러기를 소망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런 말을 들으면 없는 부끄러움이 생길 때가 있어요. 맞아. 내가 교회 다닌 지 몇 년인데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내가 왜 이런 일을 겪는 거지? 왜 이런 말을 들어야 하는 거지? 종교가 다른 이들이 나보다 성공할 수 있어요. 그들의 자녀가 우리 자녀보다 좋은 학교에 가고 좋은 직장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때 마귀는 계속 우리 마음 충동질하면서 아이고 부끄러워. 예수 믿는 게 왜 이 모양이야. 내가 받은 은혜 쏟아버리게 만든다고요. 여러분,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로마서가 기록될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은 우리보다 훨씬 지난했습니다. 훨씬 가난했다고요. 우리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비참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 중에 상당수는 여성이었고 로마인 보기에도 주로 하층 계층들이었습니다. 게다가 모진 박해와 조롱도 감내해야 했죠. 예수 믿는다고 밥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잘 되거나 그럴듯한 대우를 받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그들이 신앙을 버리지 않으니까 아이고 지긋지긋한 크리스천, 크리스천 경멸하면서 나온 말이 크리스천이란 말이었다고요. 더구나 로마의 철학자들은 그런 원색적인 방법이 아니라 보다 조직적이고 논리적으로 기독교를 비판하기도 했어요. 지금도 리처드 도킨스 같은 이런 사람들 얼마나 많은 책과 글로 기독교를 논리적으로 반박합니까? 당시 켈수스라는 사상가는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한 것이 아니라고 주장해요. 그 근거가 뭡니까? 하나님이 선하시다면서요. 만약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으면 세상은 항상 선한 쪽으로 흘러가야 할 텐데 그렇지 않은 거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신앙을 흔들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날 안티크리스천, 반기독교인들의 주장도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그들은 신이란 존재는 인간이 만들어낸 허상에 불과하다고 주장하면서 믿음 갖고 사는 우리들을 계속 조롱하고 우리가 스스로 부끄러워하도록 만들어요. 광신 아니야? 맹신 아니야? 기도해도 뭐가 달라지냐라고 비아냥거리죠. 여러분, 하지만 잘 들어보세요.
그들이 주장하는 은혜란 결국 인간이 원하는 걸 들어주는 걸 은혜라고 그들은 정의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인간이 들어주는 걸, 원하는 걸 들어주지 않거나 인간이 바라는 세상을 만들어주지 않기 때문에 결국 너희들이 믿는 신은 가짜 아니야? 이런 주장을 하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역시 내가 믿는 하나님이 그들이 주장하는 하나님처럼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줘야만 하나님이고 점점 유토피아를 만들어가야만 하나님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면 그들의 논리에 휩쓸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속이신 적이 없다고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를 부자 만들어준다고 약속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생의 복음을 약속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실제로 그 은혜를 값없이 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속인 적이 없어요. 보세요. 아무리 돈이 많고 권력이 있는 사람도 죽으면 끝이 나요. 살기 위해서 매일 밥을 먹고 좋은 약은 다 먹지만 먹어도 결국 죽는 게 인간의 육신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죽음의 권세 앞에 꼼짝할 수 없는 존재예요. 밥심으로 산다? 밥 먹어도 죽어요. 사람은 밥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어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약속대로 독생자를 주셔서 그 이름을 믿는 우리에게 이미 영원한 생명을 다 지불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여러분이 이 복음을 이미 소유하고 있다면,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면 뭐가 부끄러워요? 남들이 뭐라 그러든 부끄러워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흥미로운 것은 이어지는 17절에도 왜냐하면이라는 의미의 가르라는 접속사가 헬라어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17절에 기록된 말씀 역시 로마교회 성도들은 물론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듣고 배워야 하는 이유에 대한 직접적인 근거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17절을 보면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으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힘주어 말한 또 한 가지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는 말씀드린 것처럼 존재적으로 우리는 이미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야. 두 번째는 뭐예요? 아무리 더럽고 추한 죄인일지라도 도로 낫게 하고 다시 정결케 하는 보혈의 능력이 복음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복음은 우리를 부끄럽지 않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린아이일 때는 부끄러운 걸 몰라요. 그러니까 아무 때나 똥도 싸고 그 똥기저귀 <laughs> 찬 채로 막 뛰어다니잖아요. 근데 성숙해지면 부끄러움을 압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믿음이 없을 때에는 나라는 존재를 바라보면서 부끄러움 없이 살아요. 겁 없이. 그런데 하나님 은혜를 경험하고 눈물을 흘리며 찬양도 해요. 성령의 은사도 경험했어요. 근데 10년, 20년 지나고 돌아보니까 별로 바뀐 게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하고 절망스럽습니까? 나라는 인간을 바라볼 때. 그러니까 성숙한 사람은 자기를 보면서 영적인 부끄러움을 가질 수가 있어요. 죄성과 초라함 때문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일지라도 때로는 죄의 유혹 앞에 넘어지고 방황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바울 같은 사람조차도 로마서 7장을 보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실존적으로 부끄러움을 느끼는 인간의 죄성에 대해서 토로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때 또 마귀가 우리를 정죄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죄의식을 심어주는 거예요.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듭니다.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인물이 가룟 유다 아닙니까? 그는 예수님을 은 30에 판 자기 죄를 감당하지 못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더 깊은 죄의 수렁에 빠지고 말아요. 마귀는 계속 우리를 충동질합니다. 네가 그러고도 하나님의 자녀야? 네가 그러고도 목사야? 장로야? 권사야? 여러분, 하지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너무 귀한 것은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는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시는 능력이 될 뿐만 아니라 또다시 죄 앞에 연약하고 초라한 우리를 계속해서 끄집어내고 살려가는 실제적인 능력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17절에서 하박국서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는데, 우리가 보다 주목해야 하는 말씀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라고 말한 구절이에요. 여기에는 믿음이라는 단어가 두 번 쓰였는데 앞과 뒤의 의미가 조금 다릅니다. 앞에 나오는 믿음으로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우리의 결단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뒤에 나오는 믿음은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실 만한 믿음을 의미한다고요. 그러니까 아무리 또 죄짓고 초라한 부족한 인간이라고 해도 내가 다시 믿음으로 주님의 손을 붙잡으면 하나님의 강한 팔로 나를 믿음의 언덕에 오르게 하신다. 이 말이에요. 바로 이것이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것처럼 은혜로 우리를 완성시켜 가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부끄러워하지 말고 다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결국에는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처럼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죽은 것과 죽어가는 것을 도로 고치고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람은 오직 그 은혜 안에서만 영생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복음의 능력 안에서 담대하게 일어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은 재개발로 다 사라졌지만 예전에 제가 어릴 적 살던 서울 왕십리에 놀러 갔던 적이 있어요. 추억이 그리웠던 거죠. 동네가 잘 있나. 어릴 적엔 우리 집 담벼락이 참 높았던 것 같은데 제가 커서 가보니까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이웃집 마당이 훤히 보이더라고요. 여러분, 어떤 것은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담벼락이 무너져 버려야 보이는 게 있어요. 그러나 어떤 것은 내가 그 담벼락보다 키가 더 자라면 보이게 되는 게 있다고요. 지금 여러분을 가로막고 있는 문제의 담장이 다 무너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더라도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의 신앙이 그 문제보다 훨씬 더 크게 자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문제보다 크게 자라면 비로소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라고 한 욥의 고백이고요. 또 나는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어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라고 했던 하박국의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문제의 담장보다 믿음의 눈높이가 자라난 거예요. 독일의 극작가이자 시인이었던 프리드리히 슐러가 쓴 유명한 시구가 있어요. 용사는 혼자 있을 때 가장 강하다. 용사는 혼자 있을 때 가장 강하다. 여러분, 그래요. 내가 믿음의 눈이 자라면 뭐가 두렵겠습니까? 비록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고 나를 도와줄 든든한 배경이 없을지라도, 또 사람이 나를 조롱하고 건강을 잃어버렸을지라도 내 안에 시퍼렇게 살아계신 주님만 바라보고 살 수 있다면 우리는 비록 혼자일지라도 가장 강한 용사가 되는 거예요.
나를 만나고 나를 구원하기 위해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그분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언제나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의 능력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